삼백 그램だよ。
오, 크다. 음, 자나봐.
아직 안 드셨어? 우와! 갑자기?
음,
바로?
수건도 많이 주셨어. 방이 두 개야.
들어갈까?
아이고.
오, 온도가 따뜻하네.
음, 음, 따뜻하고 스파도 있고. 근데 이게 똑같은 방이 반대편에도 있어.
어.
그러니까 아마 이 인 가족용으로 해가지고 한 것 같아.
그러면 여기서 저기 해야 되겠네.
음,
씻어야 되겠네. 어, 커피가 식기가
음, 애기 식기도 많아.
<laughs> 그러네.
음, 똑같지. 음, 예.
언제나 너 동굴에 내려.
방방 이런 데서 있으면 좀 재밌겠다, 애들.
응. 어디가 어디서 먹어?
그 식당이 옆에, 옆방에 있어.
어디 봐.
옆에 바로. 옆에 식, 어, 바베큐 하는데 거기 식당 거기 있어.
어디 봐.
여기 쓰면 된대.
아직 안 자라요지.
<laughs> 이거 신났어. <laughs>
아직 안 했잖아요. チュピチュピ。ここに立ててごらん。お母ちゃんが止めて。
아이고, 아이고. 엄마 올라갔다. 미끄럼틀이야?
어.
아. <laughs>
어때? 아니네? 웃었어?
어.
어.
내려오는 건가? 오, 올라갈 수 있어? <laughs> 스파이더맨이야?
すごいじゃん。余裕なんだけど。余裕余
오!
아유, 잘했어.
いけんの？
혼자 할 수 있어? 위험하지 않나? 위험하지 않나? 어이구, <laughs> 괜찮아. 굴러갔어. 굴러 떨어졌어. 오늘 안 오네.
はい、できたった。ごめんね、タンちゃん。
재밌다.
痛かった？
굴러, 굴러 떨어졌어.
これ乗ってみる？じゃあ。こっち来れるかな？ゆらゆらしてるけど。うん、来れる来れる。おー。うん。
위에 뭐 있어?
밑에 망, 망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복싱, 복싱 그 이렇게 되어 있네.
그 귀여우진 않아.
와, 올라간다. すごいね。なんで？
올, 잘 올라가네.
어? 짱. 잠깐만, 또 샀나?
응, 봐야 되겠네. 다원아 어디 갔쇼?
있다!
다원아 어디 갔어? 아이고, 여기 있었어! 아이고! <laughs> 여기 아지트야? 음. 얼굴 또 올라가? 와, 얘는 너무 신났어. <laughs> 아이고.
아, 이거 반동이
음. 빠바?
으이샤.
안녕. 안녕. 아이고. 하나 안녕.
오, 올라갔어. 오, 혼자 올라갔어?
윙크 윙크. 아이고. 허. 우유 먹으려고 우유 이따 이따 줄게 우유. 뽕. <laughs> 괜찮아?
うわー、すごい、はんちゃん。楽しいね。はいよー、降りれる？危ない、奥。びっくりした。
오세요. 뚠뚠뚠뚠뚠. 포크레인이야, 포크레인. 소방차랑 구급차. 음, 그렇게 치면 돼.
したでしょ。
오, 축구하자. 오, 오. 발로 차야지. 발로 뽕 차는 거야. 음. 음. <laughs> 음. 그런가? 와, 딸기 꽂았어. <laughs> 하온이는 볼이 빨개. 다온아, 하온아. 다온아, 하온아. 배고픈 사람. 어, 하온이 배가 고파? 다온이도 배고파? 어이구, 둘 다 배고파. 엄마가 밥 가지러 올 거야, 얘들아. 네. 아이고, 엄마가 밥 갖고 왔다.
あ、なにこれ、신발 그대로 놔도 돼?
어, 신발 신고 와야지. <laughs> 손 잡는 거야. 응? 먹자. 음.
お腹。
배고프지? 음.
아이고, 그렇게 배고파서?
그러니까 원래 밖에 나오면은 금방 배고프잖아.
그러네.
음, 그렇군.
구나.
맛있나봐. 음.
너무 안 돼,
그럼 이거를 반만 할까?
아, 너무 말라져. 응. 어. 벨트도 했어?
벨트는 없어.
없어?
음.
헉, 엄마.
맛있다. <laughs>
응.
하온이 다온이 많이 먹었어?
음. 엄청 많이 먹었어, 하은이가.
왜 엄마 너무 맛있게 먹나? <laughs> 기침해.
ごめんね、これしかあげるものない。
엄마 아빠도 먹어야지.
저는 첫, 첫 호캉스.
어, 이 호캉스가 아니지, 우리 호...
아, 이게 뭔데?
그냥 펜션 여행 온 거지 뭐.
아, 막 호텔은 아니지만.
<laughs> 음. 원래 호텔 가려고 했잖아.
호텔 가도 애기들은 방이 하나면 불편해서. 괜찮이. 그치? 호텔은 조금 더 나중에 보자. 음. 음. 화장실다네. 나는 카페 못 가.
음. 앞에 모카? 다온이 뒤에 있는 사람들 보고 있어.
어이구?
냠냠냠.
흑이, 흑. 응, 바나나. 바나나.
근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.
바람은
으이구. <laughs> 좋아.
되어 있나? 아, 안에도 있나?
좋네. 찔겠다, 머리. 머리 둘이 찌는 거 아니야, 머리? 아이고.